5년 전 영화 조커가 개봉을 하였고 해당 작품은 성인 등급 영화 최고 수익이라는 엄청난 성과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시간이 흘러 2024년 속편 조커 폴리아데가 극장에서 상영하기 시작했으며 업로드 시점 기준 예매율 1위를 기록하는 등 많은 이들로부터 또 한 번의 관심이 쏠리고 있는 현 상황. 오늘은 조커 폴리아데에 대해 심층적으로 파고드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편에서 정신질환을 앓은 채 무명 코미디언으로서 살아가던 아서 플렉은 고단한 사회와 인간 군상들로부터 억압과 모욕을 당하며 그 스스로가 조금씩 지쳐가 결국 타락이라는 단계에 접어들게 되었고, 유명 토크쇼 진행자인 머레이를 포함한 5명의 인물들을 죽이게 되면서 아캄 주립 정신병원에 수감이 되는 신세가 되어버리고 말죠. 그곳의 간수들은 수감자들을 인간 취급도 안하는 동시에 그들을 놀리고 함부로 대하고 있었고, 그러한 상황 속에 놓인 아서는 매일마다 정신병약을 복용하며 웃음을 잃은 채 처참한 삶을 지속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그는 앞서 말한 머레이를 TV쇼 생방송 도중 살해했고, 고담시의 부조리를 비판하던 당시 아서의 모습은 전국을 쇼크에 빠져버리게 만들면서 아서는 금세 유명인이 되어버린 상황이었습니다. 그러한 그를 전기의자에 앉혀 사형을 집행시켜야 한다 주장하는 지방검사 하비덴트와 같은 인물이 존재하는 동시에 아서에게 영감을 얻고 그를 추종하는 세력들 또한 존재했는데요. 하지만 이 세력 중 대다수는 광신도처럼 아서를 신격화하고 있었고, 어딘가 현실 세계를 부정하고 새로운 유토피아가 구현되기를 바라는 희망을 넘어선 망상을 가진 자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었죠. 그 중에는 레이디 가가가 연기하는 할린 리 퀸젤이라는 한 여성이 있었는데요. 그녀는 대학원에서 심리학을 전공할 정도로 머리가 좋았지만 본인 스스로 어딘가 마음속 허전한 한 구석을 채우기를 갈구하는 듯 보였고, 그러한 욕구는 아서의 폭력성이 터져나왔던 머레이 살인사건을 통해 그 탐닉 대상이 확고해진 상태였죠. 그 대상은 바로 조커 그 자체였으며, 할리는 아서를 만나기 위해 그가 수감된 아캄 주립 정신병원에 스스로 입원하며 아서를 만날 날만을 고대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만나게 된 두 주인공. 삶 자체를 고독과 외로움 속에서 살아가던 아서는 자신을 좋아해주는 할린을 바라보며 내면의 무언가를 느끼게 되면서 이후 둘은 깊은 사랑에 빠지게 되는데요. 한편 앞서 말했다시피 아서를 사형시켜야 한다고 주장하는 지방검사 하비덴트의 압력으로 인해 아서는 결국 재판에 서게 되고, 아서를 변호하기를 자처하는 변호사는 그가 어린 시절부터 겪던 가정폭력 등에서 비롯된 다중인격의 대상인 조커가 발현이 되면서 살인을 저지르게 된 것이라는 일종의 시나리오를 짜 아서를 구하려 하는데요. 변호사의 반대편에는 아서의 연인이 된 할린이 존재했고, 병원에서 자진 퇴원한 그녀는 재판에 서는 아서와 함께하며 조커는 어떠한 허구도 포함되어 있지 않은 맨정신의 아서 그 자체이고 그 스스로를 받아들이라 말하게 되죠.
You can do anything you want. You're Joker.
그리고 그 방법은 결국 아서를 구원의 길로 이끌 것이라 말하는 할린. 이렇게 할린과 변호사는 좋은 의미로는 아서를 구하기 위해 애쓰는 듯 보여도 요즘 말로 하면 아서에게 가스라이팅을 하는 것처럼도 여겨지는 장면들이 연속적으로 이어지게 되는데요. 이러한 상황 속에서 아서는 많은 군중들로부터 찬양을 받는 조커라는 정체성과 그가 내면에 가지고 있는 그 자체성 속에서 혼란을 겪는 모습들을 연이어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전개는 결국 또 하나의 파국을 향해 조금씩 한 걸음을 뛰게 되는 형태를 갖추게 되죠. 이를 대놓고 증명을 하는 것이 바로 오프닝 시퀀스라 생각이 드는데요. 영화의 오프닝은 고전 만화 루니툰을 본딴 형태 속에서 본연의 정체성을 두고 다툼을 벌이는 피터팬의 이야기를 가져온 것처럼 보였으며, 이는 마치 앞서 말한 정체성의 혼란을 겪는 아서의 상태를 은유라도 한 것처럼 하나의 복선적 구조를 갖춘 형태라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를 뒷받침이라도 하듯 오프닝의 결말을 자세히 보시면 이러한 정체성의 혼란은 아서를 고통스럽게 만들었고 결국 그를 구속시키는 안 좋은 결과를 도출해내었죠. 영화의 부제목인 폴리아데는 감응성 정신병을 일컫는 의학용어로서 서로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는 두 명의 인물 사이에서 탄생된 영향력 속에 형성이 되는 정신적 장애를 의미하죠. 마치 아서와 할린의 관계 속에서 서로 간의 부족한 점을 채우려는 욕망과도 같은 요소처럼 말이에요. 그리고 그 욕망의 주체는 조커라는 인물이 도맡게 되고, 이러한 조커는 영화를 관통하는 상징적인 인물로서 부각이 됩니다. 전편이 조커의 탄생 과정을 그렸다면 이번에 개봉한 속편은 조커라는 인물이 사회에 어떠한 영향력을 끼쳤는지를 보여줌과 동시에 그를 대놓고 노출을 시키면서 마치 해부라도 하듯 그를 낱낱이 분석해 그 결과물을 보여주게 하려는 형태를 띠게 됩니다. 사실 이 과정이 현재 영화의 많은 호불호를 갈리게 하는 요소라 생각이 드는데요. 많은 사람들은 피를 부르는 광기를 보여주며 배트맨과 다툼을 벌이는 오리지널 조커의 모습을 바라보기를 원했을지 모르지만 이번에 개봉한 영화 속 조커는 그와 상반된 모습을 표출시키게 됩니다.
조커 폴리아데 속에서 묘사가 된 조커는 범죄가 들끓는 고담시에서 사건 사고를 일으키며 그 과정 속에서 많은 관객들에게 뇌리에 꽂힐 만한 하나의 스릴러적 면모를 과시하는 것이 아닌 조커라는 한 인물에 대한 정체성 탐구 과정과 그의 영향력에 대한 내용이 포함된 것처럼 보이는 논문을 통해서만 알 수 있을 것 같은 지극히 학구적인 성격을 띠고 있죠. 이번에 개봉한 영화를 기대하시던 많은 영화 팬분들은 후자보다는 전자를 바랬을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결국 이러한 상황은 영화에 대한 혹평으로 이어지게 되는 결과를 도출시키게 되었다 평가를 내리고 싶습니다. 행간에는 영화의 드라마적 구성은 좋았으나 이번에 가미가 된 뮤지컬 시퀀스가 영화의 흐름을 너무나도 많이 끊었다는 의견도 존재하는데요. 사실 이건 개인차가 너무나도 극명하게 갈리는 요소인데다가 기존의 뮤지컬 장르를 좋아하시던 분들은 믿고 보는 배우들인 호아킨 피닉스와 레이디 가가가 들려주는 광기와 다크함이 짙게 묻은 사운드 트랙들에 대해서는 나름 흥미를 가지고 접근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보태서 말해보자면 감독인 토드 필립스는 전작에서 많은 영향력을 끼쳤던 음악과 춤을 이번에 더욱 극대화시켜보기를 원했기에 이러한 시퀀스를 추가한 것이며, 주연 배우인 호아킨 피닉스에 따르면 영화 속에서 흘러나오는 노래들은 모두 라이브로 진행이 되었다고 합니다. 영화의 주제를 깊이 파고들어 보면 앞서 설명했다시피 우리가 흔히 아는 조커를 바래온 관람객분들의 심정이 바로 영화 속 군중들의 심리 상태와 맞아떨어진다 생각이 드는데요. 해당 영화를 예매하신 시점부터 조커가 된 아서 플렉이라는 인물이 과연 이번 작품 속에서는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까 기대하시던 영화 팬분들의 심리적 상태가 마치 영화의 전개 과정 속 재판에 선 아서를 향해 기대를 갖고 있었던 법원 앞에 모여든 수많은 인파들에게 반영이라도 된 듯 많은 교착 지점을 이루는 구성을 갖추고 있음을 저는 영화 관람 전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영화의 부제목인 폴리아데의 형태처럼 관람객분들과 영화가 상호적인 관계를 구축해내듯 말이죠. 그리고 영화의 결말부에서 조커를 부정하기 시작한 아서의 모습을 바라보며 실망을 한 군중들의 모습이 마치 영화를 보고 나온 우리들이라도 된 것처럼 비슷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만약 감독인 토드 필립스가 이러한 상황을 미리 예견이라도 한 듯 일부러 이러한 시나리오를 들고 나온 것이라면 진짜 대단한 거 아니냐는 감탄사가 절로 나오게 되는 저 스스로의 감상평을 말하고 싶습니다. 영화는 선과 악의 기준점을 통해 형성된 도덕적 규범 속에서 심판받는 한 인간의 가치적 판단과 그를 추앙하는 광신도의 위험성, 그리고 심판대의 선자를 꾸짖는 세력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사회적 아이러니가 맞물려 그러한 부조리와 억압 속에서 점차점차 나약해져가는 인간성을 들춰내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무거운 주제를 갖고 있는 작품들은 개봉 당시에는 조금씩 외면을 받기 마련이지만 후대에는 많은 재평가를 통해 다시 주목을 받기도 하는 경우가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예컨대 리들리 스콧 감독의 블레이드 러너나 브래드 피트 주연의 파이트 클럽처럼 말이죠. 현재 해당 작품이 영화 팬분들의 만족감을 온전히 채워주지는 못한 상황이지만 이 또한 나름대로 짚고 넘어가 볼 가치가 있는 작품이 이번에 개봉한 조커 폴리아데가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든다는 말과 함께 오늘의 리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I got the sneaking suspicion that we're not giving the people what they want.
It's okay, baby. Let's give the people what they want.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